할렐루야! 힘들고 어려운 시대지만 하나님 여러분의 아버지가 되셔서 여러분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도와주리라 믿습니다. 오늘은 킹덤 빌더, 하나님 나라 건축자들의 치료의 복음 선포문 9번째 10계명 원칙을 봅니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또 우리들에게 먹을 것과 입을 것과 마실 것과 햇빛과 공기를 주신 그 하나님. 그런데 인간들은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불순종하고 거역함으로 말미암아서 사랑과 축복을 받아야 될 대상자들이 저주와 심판을 받고 고통을 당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죽게 하시고 또 무덤에서 다시 살아나서 부활 승천해서 하늘 보좌 위에 우편에 만왕의 왕 만주의 주가 되셨습니다. 그 예수를 믿으면 모든 죄 사함받고 영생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아버지입니다. 그분은 전능자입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자비와 긍휼이 많으십니다. 우리가 구하고 생각하는 것 이상 더 넘치게 주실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이 공급자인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감사하고 그 하나님 말씀을 듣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필요한 모든 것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는 이 십계명의 하나님 사랑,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또 자신을 사랑하고 또 이웃 사랑하는데 이웃 사람들을 존경하는 삶을 우리가 사는 것입니다. 축복은 하나님이 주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람들을 통해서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때 그 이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들이 그들이 된다는 사실을 생각하면서 그들을 존귀하게 여겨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를 들면 밥을 먹습니다. 그런데 이 우리가 밥을 한 끼 먹기 위해서는 수많은 농부들이 쌀을 지어서 벼농사를 지어서 쌀을 또 모내기 심고 김을 매고 또 추수해서 쌀을 만들어서 가마니에 담아서 부대에다 담아서 또 어떤 사람은 그것을 부지런히 밤새도록 운전을 해서 또 가져다 줍니다. 자, 그러면 그것을 그 쌀을 또 도매상에서 소매상으로 그렇게 해서 또 우리 마트로 우리가 그 밥 한 그릇 먹기 위해서는 얼마나 많은 사람이 수고하는가. 또 우리에게 전기밥솥을 만들어준 사람이 있잖아요. 또 만들어갖고 또 이렇게 마트에다 팔잖아요. 우리가 이런 그것을 진열하는 사람, 파는 사람, 우리가 쌀밥 한 그릇을 먹기 위해서 얼마나 많이 수고하고, 우리가 공산품 하나 살 때도 그것을 만드는데 어떤 사람이 설계를 하고 또 그것을 예쁘게 만들고 또 여러 가지 시험을 해서 결과적으로 우리 모든 삶을 편리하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분들에 대해서 늘 고맙고 감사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밥솥 만들어서 먹으라면 어떻게 밥솥을 만들겠습니까? 우리가 농사지어서 그렇게 해서 탈곡까지 해서 쌀을 만들어서 여기까지 실어오라면 어떻게 실어오겠습니까? 다 우리를 위해서 수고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분들을 사랑하고 존대해야 되는 것입니다. 또 10번째는 성막 예배입니다. 매일 성막 예배를 통해서 지성소를 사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 우리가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은혜 받고 복 받고 나중심의 어린아이 신앙으로 또 뭐 내 기도가 응답이 안 되면 짜증내고 하나님 원망하고 불평하는 그런 믿음의 단계에서, 어린아이 단계에서 이제 성숙해서 하나님 뜻이 무엇이죠? 이사야 선지자처럼 하나님을 만났어요. 만나고 보니까 자기가 죄인이에요. 화로다나여 망하게 됐다. 내가 죄악 중에 하나님을 배웠습니다. 그렇습니다. 옛날에는 죄인들이 하나님 만나면 즉사에 죽습니다. 심지어는 대제사장들이 1년에 한 번 지성소에 들어가려면 자기를 위해서 속죄 제사를 드리고 그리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살아나올지 어쩔지 모르니까 이제 옷에다가 이 방울을 달고 또 끈을 매서 시체가 되면 방울 소리가 흔들어서 안 나면 죽은 줄 알고 잡는, 그렇게 우리 하나님 무서운 하나님이죠. 근데 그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구원받고 지성소, 하나님 성소 지성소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찢어짐으로 말미암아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우리가 받은 것이고, 그 하나님과 하나님의 사랑과 그 영광을 우리가 체험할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받았으니 이제 이사야 선지자처럼 참 그 입술에 천사가 화재로 이제 죄를 씻죠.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십니다. 누가 나를 위해서 갈고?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소서. 그렇습니다. 하나님 만난 자, 은혜와 복을 받은 자, 성령 충만한 자, 그들은 하나님 음성을 들어야 돼. 누가 나를 위해서 갈고? 내가 여기 있습니다. 무슨 심부름인데 시키십시오. 이렇게 하나님 나라의 왕 같은 역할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병든 자 예수 이름으로 가서 기도해주고, 배고픈 자 먹여주고, 또 웅덩이에 빠진 자를 건져주는 이 왕 같은 제사장. 또 제사장은 죄인들을 예수님께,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인도하는 주의 문제를 해결하는 제사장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 성막에서 예배를 드리듯이 우리는 가정에서, 교회에서든지 어디서든지 우리가 예배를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출애굽 경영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 경영은 이 카드인데, 이 저자가 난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성경을 내가 어떻게 읽어야 될까? 또 기도는 또 내가 몇 시간 할까? 또 이제 내 내면 감정, 화가 난다든지 불평하고 원망 짜증날 때 성경은 항상 기뻐하라 했는데 내가 도리어 웃어야 되겠다. 이렇게 자기를 이렇게 정리하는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생각관리. 남을 미워한다든지 짜증낸다든지 불평 원망하는 그런 단계에서 이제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바꾼다든지, 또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 지금은 고난이지만 그 고난의 훈련을 통해서 내가 성숙한 믿음을 갖고 하나님께 더 많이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사랑받고 응답받고 또 위로받고 또 치료받고 능력받아서 또 고난당하는 자들을 또 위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언어 사용입니다. 언어는 감사, 5가지 감사. 매일 나도 지금 감사 편지를 씁니다. 하루에 건강하게 하루를 산 것도 감사하고, 또 하루에 삼시세끼 먹은 것도 감사하고, 또한 이제 우리 기도를 들어주신 것도 감사하고, 또 지금까지 어렸을 때 지금까지 하나님 돌봐주시고 기도 응답하시고 귀하게 쓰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칭지 격동이라는데 칭찬. 우리 나에 대해서 세 가지. 우리는 나에 대해서 칭찬이 인색해. 나에 대해서도 이렇게 칭찬을 해주는 그렇게 격려해주는, 지지해주고 격려해주고, 나뿐만 아니라 남편이든지 아내든지 자식들에 대해서, 또 목사님들은 성도들에서, 성도들은 목사님들에서, 아, 오늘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 아, 목사님 잘하고 계세요. 이렇게 지지하고 격려해주고 칭찬해주는, 그래야 이 칭찬해주면 고래도 춤을 추는다는데, 우리가 이런 살리는 말, 구원하는 말을 하는 언어 사용의 훈련. 자, 성장, 독서하고 또 성경만 있는 게 아니라 신학서적이나 또 일반 서적도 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건강을 위해서는 우리가 운동을 또 하루에 30분, 1시간씩 하는데, 이렇게 주일, 월요일 이렇게 매일 이렇게 내가 체크해서 참 몇 프로나 내가 이렇게 내가 계획 세우는 대로 실천하는가. 자, 구속사를 위해서 그리스도의 몸 만들기, 가족, lifeline, VIP, 내가 전도하는 사람, 또 말씀으로 양육하고 전화해주고, 또 어떤 일이 없는가, 또 기도 제목 만들어서 또 기도해주는 저 하나님 나라 건설, 1일 3행 선한 일을 우리가 한 세 가지씩 한다든지, 다 수직 선교, 다음 세대를 위해서 2세대를 우리가 위해서 기도해주고, 자녀 양육해주고, 또 자녀들을 제자 삼고 2세대를 제자 삼고, 또 해외에 있는 젊은이들을 우리 직접 못하더라도 거기 있는 선교사들을, 또 그 2세들을 지금 돈 없어서 학교 못 간 아들도 있어요. 그런 애들을 위해서 좀 한 5만 원씩이면 또 필리핀에도 중고등 학생들이 도울 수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 선교사님들을 데려다가 또 밥도 이렇게 맛있는 음식도 좀 해주라고 그러고, 그리고 이제 뭐 1박 2일, 2박 3일 수양회도 좀 해서 매일 성경 암송하게 하고 1시간 이상 기도하게 하고, 또 이제 어린이 애들 한 90명, 100명씩 오전에 한 90명, 오후에 100명 이렇게 해서 그들이 은혜 받아서 열심히 찬양하고 하나님 말씀 이제 복음 전하고 또 기도에 의해서 기도해주고 닭죽도 이렇게 써주고 또 달걀 하나씩 넣어서 또 그런 일을 합니다. 자, 영적 정경에서 내가 오늘 하루도 내가 계획하는 대로 잘 했는지, 승리했는지 실패했는지, 또 이렇게 내가 어떤 사람을 전도했는지 한번 이렇게 점검해 보는 것입니다. 자, 가나안 경영 세크첼프 리스트인데 하나님 통치를 실현하는 왕권 333 사역인데 세 사람 이상 지지 격려하게 전화를 해서 물어보면 낙심하고 코 빠져 있는 사람한테, 아, 지금까지 잘했잖아요. 하나님 아버지가 되셔서 또 기도 한번 도와주세요. 이렇게 해서 지지 격려해 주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장점 세 가지 이상 칭찬을.
충고, 3대1의 원칙에서 지적, 충고 하라는 것, 이렇게 한 데서 칭찬을 세 가지 하고 지적이나 충고는 하나님 하라는. 근데 우리는 자녀들을 보면 지적, 책망을 많이 해도 칭찬은 인색한 것을 우리는 봅니다. 자, 남편 출근할 때도 어이구 당신 멋있네, 아주 그냥 핸섬해요, 이렇게 남편에게도 칭찬해주고 또 갖다 대고 나면 수고했습니다, 격려해주고 등을 두드려주는, 이렇게 지지 격려. 세 번째, 3회 이상 그리스도를 나눔, 전도, 간증, 섬김, 찬양, 기도해주기. 이렇게 신앙생활에 있어서 내가 이렇게 기도했는데 응답됐다고 이렇게 또 하나님께 감사 찬양. 내 인생의 VIP를 위한 제사장의 역할, 세 가지. 육신의 생명의 고리, 우리 자녀들, 친척들, 영적 생명의 고리, 내가 전도한 사람, 또 이제 교인들, 또 이제 구역 식구들, 자, VIP 베스트 3을 위해서 이렇게 그 중에 또 세 사람들을 격려해주는, 그렇게 해서 우리가 주의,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니까 그렇게 관리를 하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가나안 경의 카드, 건강한 아들의 영성을 위한 세 가지. 말씀 읽기, 석장을 5장이든지, 기도 30분 한다든지, 감사, 묵상 세 가지 이상, 참, 그리고 이제 자녀들을 이렇게 위해서 기도해주고, 성경 읽어주고, 이제 우리가 성경에 보는 대로 그 사무엘에게는 기도하는 어머니 한나가 있다는 사실을 늘 이렇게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게 선포, 비판하고 비교하고 불평하고 이제 부정적인 말 이런 걸 표현하고 또 이제 서로 용감하고 미인 대칭하리라 칭찬하고 지지해주고 격려해주고 살린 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또 이제 출애굽기 사건이 말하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데려가라 하노라. 우리가 1장에서 40장까지 보고 듣고 알고 내려가서 건져내고 인도하여 이제는 데려가라 하노라. 이렇게 25장 40장까지 이제 마지막 것이 왔습니다.
자, 성막입니다. 출애굽기의 목표. 출애굽의 마지막 목표는 성막입니다. 성막을 통해 예배 훈련을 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과 교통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린아이는 부모로부터 사랑만 받고 부모의 도움만 받고 부모에게 뭘 달라고 해서 받기만 했는데 이제 성숙해서 아버지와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아버지가 무엇을 고민하고 있는가, 아버지가 나를 향해서 뭘 원하고 있는가, 이렇게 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늘 경험하고 또 하나님과 교통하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묵상하고 이렇게 사는, 우리 주님 예수께서도 늘 사역하고 아침 새벽 시간이나 아니면 한 시간 시간 가서 하나님과 이렇게 교통해서 또 힘을 얻고 또 보고도 드리고, 우리가 주님을 나의 왕 나의 주인으로 이렇게 섬기기로 우리가 세례 받을 때 우리가 결심을 하고 결단을 내렸다면 우리가 늘 우리 주인께 물어보고 또 인도를 받고 갖다 와서 보고를 해야 되는데 그게 쉽지 않죠? 자, 세상에서 하나님의 대행자, 하나님의 심부름, 왕 같은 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하도록 하나님의 영으로 채우는 훈련의 장이다. 그렇습니다. 성소에 가서 하나님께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께 찬양하고 기도하면서 이제 하나님 임재를 체험하면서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충만 받아서 능력 받았으면, 은혜와 복 받았으면 이제는 내가 무엇으로 하나님 은혜를 보답할고 다윗처럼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전도하고 또 양육하고 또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왕이 하는 일은 뭡니까? 백성들이 배고프면 먹여주고 또 백성이 병들면 고쳐주고 또 백성들을 누가 도적이나 누가 하면 벌을 주고 또 아니면 지켜주고 보호해주는 일, 경찰하는 일도 다 왕, 대통령의 직속에 속하지 않습니까? 또 국가를 지키는 국방의 의무, 그렇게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가 성령으로 채우는 일을 해야 됩니다. 자, 성막, 장막, 성소, 회막, 증거막, 법막, 여호와의 집, 하나님 집 장막, 하나님 처소, 하나님의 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성막 설계와 성막 봉헌입니다. 출애굽기 25장 8절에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물은 내가 네게 보이는 모양대로 장막을 짓고 기구들도 그 모양을 따라 지을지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 이제 이 광야에서는 성막, 이 하나님이 거할 처소입니다. 광야에서는 성막이었지만 예루살렘, 솔로몬은 예루살렘 성전을 짓지. 거기에 법궤가 있지. 하나님 임재. 자, 거기에 이제 구름기둥, 불기둥 뭐 올라가는죠. 이렇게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거할 처소가 성막이고 예루살렘 성전이에요. 근데 예수님이 내가 할라. 그래서 사흘 만에 내가 지으리라. 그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할 것을 말하고 있는데, 다시 말하면 이제 하나님이 거하는 성전, 예수님이 성령으로 내 안에 거하시면 내가 성전이에요. 또 예수 믿는 사람들, 하나님이 불러서 예수 믿게 한 사람들의 모임, 곧 교회가 이게 성전이에요. 사람이 성전이에요. 예배당 건물을 성전이라고 하지만 사실은 그건 예배당이고, 진짜 성전은 예수 믿고 구원받고 피로 값주고 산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임, 하나님의 자녀들의 모임, 그 두세 사람 모인 곳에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고 하신 예수님, 그것이 성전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전을 함부로 죄를 짓고 또 더럽히면 안 되는 거죠. 자, 성막 예물을 기쁜 마음으로 바치는 모든 것을 너희가 받으라. 기쁜 마음으로 바치는 너희가 받으라. 자, 성막 건축에 필요한 예물, 동물, 식물, 광물, 뭐 이렇게 또 뭐 자색, 홍색실 이런 것들도 많이 드렸죠. 기쁜 마음으로 바치는. 하나님 아버지도 기쁜 마음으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셔서 십자가 죽여서 우리를 죄와 사망 가운데 구원하시고 기쁜 마음으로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 우리가 거지와 같은 것들이 왕궁에서 지금 왕자 공주의 사랑과 축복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우리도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리고 바치는. 설계자는 하나님이고 건축자는 사람. 자, 법궤와 속죄제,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하나님과 만나는. 그렇습니다. 우리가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 우리가 하나님과 만나는 장소. 얼마나 귀한 장소입니까? 우리가 청와대에 가서 대통령 만난다면 얼마나 귀한 일이겠습니까? 자, 진설병을 두는 상, 제사장들이 먹는 떡, 공급의 떡입니다.
우리가 계속 나오지만은 우리는 하나님 내리시는 만나도 먹었지만 성소에서 이제 떡상에서 떡도 먹고 또 지성소에 들어가서는 신령한 이 만나 항아리에서 만나를 먹습니다. 다시 말하면 신령한 양식, 기록된 성경 중에서 나에게 레마로 주신 말씀. 자, 등잔대 기구들 순금으로 쳐서 만들고 고난과 성령의 조명. 다시 말하면 떡상 옆에 금등대가 있었어요. 다시 말하면 말씀에서 반드시 성령이 조명해 줘야 우리가 말씀을 전하는 자도 은혜를 받고 또 듣는 자도 은혜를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말씀을 전할 때나 또 말씀을 읽을 때나 이렇게 늘 성령께서 조명해 줘. 왜냐하면 성령께서 구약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구약 성경을 지었고 썼고 또 신약의 사도들 성령의 감동받은 자들이 기록한 것이기 때문에 늘 이게 성령의 조명이 필요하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의 성소를 한번 보죠. 자, 널판 길이가 5m 10규빗이죠. 넓이가 75, 1.5규빗, 48장, 시팀나무 또는 아카시아나무. 자, 대제사장의 예복과 명칭입니다. 자, 위에 관을 썼죠. 머리, 모자. 자, 그 다음에 금패를 둘렀습니다. 건대, 이제 가슴에는 흉배, 그 다음에 속옷, 띠, 그 다음에 예복, 겉옷, 석류와 금방울입니다. 자, 28장에 제사장의 옷입니다. 자, 제사장의 옷은 출애굽 28장 1절에서 5절까지 아론과 그 아들들을 제사장 가문으로 직접 하나님이 선택했습니다. 아론과 그 자손은 제사장으로 섭니다. 레위 지파는 제사장을 돕고 성막 예배로 섬기도록 이렇게 선택했고, 그 남은 사람들은 이스라엘 군대로서 이제 그 성막을 주위로 해서 12지파가 이제 군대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백성들이 살고 그랬죠. 자, 제사장이 입어야 될 성별의 상징입니다. 성별에서. 자, 공적인 권위를 갖고 하나님의 대행자로 헌신합니다.
자, 신약시대 우리 옷은 예수 그리스도가, 로마서 13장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어라. 다시 말하면 예수님 닮아가서 늘 예수님 주신 말씀대로 살고 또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죠. 자, 어린 양의 피에 씻은 흰옷입니다. 이제 요한계시록 7장 15절에 천국에 들어갈 사람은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옷을 이렇게 씻은 자들이 그것을 세마포옷을 입고 가는 거죠. 자, 로마서 13장 12절 이 빛의 갑옷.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빛이시죠. 우리는 빛의 자녀들이, 우리는 빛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빛을 발하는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을 통해서 빛 되신 주님 우리가 말하고 행동하고 늘 감사하고 늘 기뻐하고 웃고 또 다른 사람들을 어둠 속에 있는 자들을 환하게 웃게 만들고 빛으로 인도하는, 자, 마귀의 손아귀에 있는 종들을, 마귀의 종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예수 이름으로 복음을 전해서 저들을 인도하는, 슬픈 자들을 기쁘게 하고 절망을 소망으로 죽어야 될 인생을 영원한 천국에 영생하는 마귀 종들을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만왕의 왕 만주의 아들, 딸이 되게 하는, 이것이 놀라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인 거죠. 우리는 그 빛의 갑옷을 입는 거죠. 자, 이렇게 그 임직식입니다. 임직식, 위임식이죠. 위임식. 이렇게 위임식에는 제사장 직분을 위임, 하나님을 섬기도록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임직식, 어디 갔으면 위임식이라 마찬가지죠. 목사 위임식 하면 목사 안수식이라고 할까요? 위임식. 제물을 준비하는 피의 희생의 제사. 그것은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상징하고 있죠. 자, 물로 씻음, 정결이죠. 물두멍에서. 이 번제단에서 피로 우리가 죄를 사한다면 물두멍에서 손을 씻고 발을 씻죠. 정결. 자, 옷을 입은 옷은 행위를 상징합니다. 자, 더러운 옷, 더러운 행실이죠. 깨끗한 행실이죠. 자, 관유로 기름을 부음받은, 다시 말하면 제사장들에게 이제 이 관유를 발라서 성령의 기름, 이제 마찬가지로 우리가 늘 예수의 피로 씻고 성령의 기름 부음으로 우리가 목회자들을 발라야 되지. 자, 아론의 아들들 위임식의 제사, 수송아지 한 마리, 속죄제는 번제는 수양 한 마리, 또 이제 화목제 위임식 수양, 또 위임식 기간은 7일이죠. 제사장으로 세워지는 가정은 씨입니다.
자, 신, 생명이죠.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생명을 받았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으면 이제 광야의 훈련을 받지. 그리고 성숙해서 또 이게 제사장 역할을 하는데 결격 사유가 있으면 안 되죠. 흠이 없어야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복음 선포문을 하고 매일 우리가 말씀 읽고 기도하고 또 주위 사람이나 또 교인들이나 칭찬하고 격려하고 살리고 구원하고 용기 주고 소망 주는 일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입을 사용해서 사용하는데 우리는 책망과 저주와 욕을 비난하고 또 불평하고 원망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주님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또 우리가 성경을 읽고 기도할 뿐만 아니라 성경을 공부하고 책을 읽고 또 건강을 위해서 운동도 하고 또 악기나 다른 것도 배우고 또 외국에도 배우는 이런 일에 매일의 삶에서 우리가 성숙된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